우선은요, 점근선, 점근선 찾아야겠다. 자, 그래서 여기 y, 여기 y니까 선생님은요, 구분을 짓자고요. 얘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에프엑스. 얘는 지엑스죠. 이렇게 구분을 져서 에프엑스서부터 점근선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에프엑스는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쓰시면 이엑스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요. 마이너스 이에이가 그냥 나왔네? 그러면 없애야겠죠? 그냥 마삼이 필요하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에프엑스는요, 어떻게 됐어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이에이 마삼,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시면 더하기 이. 아, 점근선을 찾았어요. 점근선이 x는 a, y는 이. 이렇게 찾았다고요. 지엑스도 찾자. 자, 지엑스도 찾아봐요. 자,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쓰시고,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쓰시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가 생겼는데 없애야겠죠. 그 다음에 이가 필요하니까 이를 쓰시고요. 자, 그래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이, 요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a. 자, 점근선 찾았어요. x는 이, y는 a, 마이너스 a. 이렇게 말이야. 됐어요? 자, 그러면 a가 양수라는 것만 있네. a가 양수래요. 자, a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겠다. 그쵸? 이 정보만 있어. 그렇게 하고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삼이래. 한번 해보자고. 자, 어떤 케이스가 있는지 보자. 이렇게 X축, Y축. 여기에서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Y는 이. 그쵸? 자, 여기를 노란, 여기를 분홍이, 지엑스. 자, X, Y는 이. 확실하게 하는 거. X는 이.
확실하게 알아요. 그쵸? A 양수인데, A가 양수야. 자, X는 A가 양수인데, 여기가 영이거든요? 그럼 X 양수니까, X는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음. 그러면, 범위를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X는 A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오케이? 자, 그럼 한번 나눠보자고. 첫 번째. A가 양수니까 여기 사이에 있는 거야. A가. 그러면, 자, X는 A가 어디에 있어? 이렇게 있겠죠. 이게 X는 A야. 됐습니까? 그러면 X는, 자, 마이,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배를 해봐요. 영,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A는요, 분홍인데, 영과 마이너스 이 사이라는 거야. 음, 영과 마이너스 이 사이니까, 뭐 이렇게 그릴까요, 이렇게. 여기는 y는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러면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 이 부분이 하나 나올 거라는 얘기야. 이 부분의 넓이가 삼이래요. 이 넓이가 삼. 그럼 이 넓이 해보, 해볼게요. 요 길이 얼마, 요 길이, 요 길이. 이에서 A 뺀 거. 이 마이너스 A. 요 길이. 이에서 요 잡, 이거 뺀 거. 그러면 이 빼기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A. 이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잖아. 돼요? 자, 그래서, 자, 요거일 때, 이 플러스 A가 세로고요. 이 마이너스 A가 가로인데, 자, 이 곱이 삼이다. 이렇게 될 거네요. 그쵸? 돼요? 얘는 합차 공식에서 사 마이너스 A제곱. 넘어가시면 A제곱. 넘어가시면 일. 이게 나오겠네요. 그럼 A가 양수니까 A가 일. 하나 구했어. 모든 양수 A 값을 곱을 구하시오. 우선 하나, A는 일 나왔단 말이야. 돼요? 그럼 두 번째. 이번에는 양수 A가 이보다 클 수도 있잖아. 그쵸? 자, 그래서, 자, 또 해봅니다.
자, 확실하게 하는 거 y는 이, y는 이. 그 다음에 또 확실하게 하는 거 x는 이. 자, 근데 a가요 이보다 크대야. 두 번째 a가 이보다 클 때야. 그러면 a가 이보다 크니까 이런 데 가 있을 거 아니겠어? 됐어요? 그냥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 배 해봐요. 마이너스 a는 부등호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아, 뭐 마이너스 이가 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다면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대요. 마이너스 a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돼요? 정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이거잖아. 그러면 요 길이 얼마니? A에서 이 뺀 거. 이거 뭐야? 요 길이 얼마니? 이에서 이거 빼면 얼마야? A 플러스 이. 이 더하기 A지? 이 더하기 A는 A 플러스 이. 됐어요? 그러면 넓이가 삼인 거니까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이. 삼이다. 이건 알 거 아니겠어요? A는 양수니까 루트 칠 이렇게. 그쵸? 루트 칠은 이보다 크나? 루트 사잖아. 그죠? 음, 맞네. 이거든지 A는 루트 칠이야. 이렇게. 됐어요? A가 영과 이 사이에 있다면 이걸로 나오고, A가 이보다 크면 이걸로 나오겠지. 그때 A는. 됐어요? 그래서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지. 오케이?